안녕하십니까. 정말 정말 이번에도 정말 오랜만에 뵙습니다. 지금 항상 정말 오랜만에 뵙는다는 말을 매 영상마다 하는 것 같은데 이번엔 정말로 저번에 영상을 보니까 6달 전에 올렸더라고요. 그래서 그 영상이 이제 Fluor 입사 4달 후기였으니까 거의 지금 회사 취업하고 1년 지난 거네요, 지금. 여러 생각이 들겠지만 지금 제가 드는 생각은 아, 진짜 정신없이 달렸구나. 이런저런 생각도 못한 채 1년을 계속 일만 하면서 달렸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중간에 쉬고 놀고 놀지 않고 그런 건 아니지만 정말 정신없이 달렸다. 오늘 얘기해 볼 거는 제가 일하고 있는 직책, Construction Engineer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우선 결론적으로 얘기하면은 정말 저한테 맞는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전 영상에도 그랬듯 주도적으로 일하는 뭔가 일을 물론 Construction engineer도 일을 받지만 본인의 결정권이 훨씬 많은, 그리고 사람들과의 커뮤니케이션이 훨씬 active한 요런 일자리를 원했었는데 지금 제가 일하고 있는 게 거의 100% 부합한다고 할 수 있다. 그래서 저는 너무 만족하면서 다니고 있습니다. 물론 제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거나 조금 delay가 되거나 그럴 때 스트레스 받는 건 맞지만 그것도 다 제가 재밌게 일을 해나가는 과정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얘기를 해볼 게 이제 좋은 Construction engineer 무엇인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지금 제가 최근에 계속 느끼는 건데 제가 구독자가 얼마 되진 않지만 제 영상을 생각보다 보시는 사람들 중에 진짜 미래를 꿈꾸시고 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직책에 대해서 한국에서는 알 수 없는 사실들을 좀 많이 찍어야 되겠다 해서 지금 찍게 됩니다. 우선 Construction engineer로서 제일 중요한 요소는 결단을 잘해야 되는 성격이어야 되는 것 같아요. 무슨 말이냐면 이제 construction engineer가 오피스에서는 신입이지만 이제 현장을 나가게 되면은 거기에 있는 수많은 협력업체들, 그리고 inspector들, 그리고 거기서 필드에서 일하시는 crew들을 총괄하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본인이 맡은 지역에 한해서는. 그럼 거기서 일어난 일들에 대해서 결정권을 가지고 있는데 이제 요게 한두 가지 이슈로 조금 delay가 되거나 좀 어물쩡 어물쩡 하면은 그게 공정이 계속 하루씩 늦어진단 말이죠.
이게 생각보다 사람마다 차이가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게 제가 봤을 땐 1요소. 근데 이제 그러기 위해서 이 엔지니어들이 해야 되는 게 그렇게 delay 될 만한 요소들을 사전에 모두 꿰고 있어야 된다. 뭐 짧으면 1, 2주부터 길게는 한 2달, 3달까지 완료가 돼야 되는 서류 작업들이나 이런 것들을 꿰고 있어야 현장에 다가왔을 때 decision making을 못하게 한 요소들을 없앨 수 있다. 그래서 좀 일을 미리 보고 하는 게 entry level부터 요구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두 번째는 이제 본인이 이렇게 할 수 있는 일들 말고도 결단을 빠르게 하려면은 일에 얽혀 있는 사람들과 커뮤니케이션이 정말 활발해야 된다. 제가 지금 필드에 나가면은 진짜 장난 아니고 일이 바쁠 땐 거의 5분, 4분 단위로 한 번씩 전화를 받아서 얘기를 하거든요. 그리고 저는 그걸 받아서 바로 누구한테 전화를 해서 전달하고. 근데 여기서 한 번이라도 망설이게 되면은 그 당사자도 답답해서 얘 지금 뭐 하고 있냐, 지금 일을 빨리빨리 진행시켜야 되는데 이러다가는 오늘 못 끝내고 내일 일을 해야 된다. 이게 하루 delay가 짧게 보면 얼마 아닌 것 같지만 이게 지금 한 달에 한 번씩 일어난다 보세요. 그러면은 거의 4년 프로젝트 기준 한 달 넘게 delay 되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담당하고 있는 것에서만 그렇게 일어나는 게 아니라 다른 엔지니어들도 그런 식으로 일어나면은 엄청난 손해겠죠. 그래서 이제 그 커뮤니케이션 정말 잘해야 되고, 뭐 말이 생각이 안 나고 그런 거 없어요. 그냥 생각나는 대로 뱉어서 일을 진행시켜야 돼요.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제 이거 필드 오피스 구분을 떠나서 사람들이랑 잘 지낸 사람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땐 다른 엔지니어들에 비해서 construction engineer한테 상당히 요구되는, 건설이라는 게 완벽한 현장이라는 게 없다 보니까 어느 정도의 오차는 생기기 마련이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을 판단하는 주체들이 사람들이 엄청 많잖아요, 그 현장에. 근데 그 사람들이 아무리 프로페셔널하게 일을 한다 해도 그 엔지니어와의 관계를 생각을 안 하면서 일할 수가 없어요. 어느 정도 영향을 끼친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서 이제 이 사람과의 관계가 안 좋아 버리면은 괜히 좀 더 꼼꼼하게 간다든가, 그러니까 tolerance 안에 있는 건데도 괜히 지적을 한 번 더 해서 생각을 한 번 더 하게 만든다던가 그런 요소들이 되게 많아요. 조금 퍼스널 스킬에 대한 걱정을 해야 되는 부분인 거죠. 물론 아무런 갈등이 없으면은 이런 걱정을 할 필요가 없겠지만 현장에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민감해질 때가 있고 예민해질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 상황에서 본인이 어떻게 이 현장을 잘 관리하느냐가 미래의 어떤 일에 영향을 끼치는 거죠. 그래서 일할 때 말고도 평소에도 small talk 같은 걸 엄청 많이 하는데 그런 거에서 항상 숨어 있지 않고 계속 얘기하면서 인간관계를 쌓아나가는 게 정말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이렇게 construction engineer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해봤는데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항상 그렇듯 뭐 유튜브 댓글 말고도 링크드인이나 뭐 그런 걸 연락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대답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